방콕 공항, 방콕 수완나품 공항. 아마 세상에. 다시 또 한 달 만에 왔네, 여기도. 이틀만 여기 있다가 이제 네팔로 가기 위해서, 여기가 제일 네팔까지 가는데 비용이 저렴해요. 그래서 여기로 온 거예요. 네팔을 가기 위해서 교도보로 <laughs> 사용하는 태국 수완나, 아니 돈무앙에서 가야 돼. 돈무앙에서 가. 태국은. 저 네팔은 돈무앙에서 타고 가야 돼.
돈망도 가보겠네.
돈무앙도 이제 내일 모레는 돈무앙으로 가봐야지. 그것까지 기억하고 싶지가 않아. 그것까지 기억하고 싶지 않아. 출국이야, 출국. 파타야 가는 중에 있는 고속도로 휴게소. 얘는 고속도로 휴게소가 무슨 마을 같아. <laughs> 마을이 형성돼 있는 것 같아. 진짜 특이하지? 고속도로 파타야에 입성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8시 반. 베트남에서 4시에 출발해서 파타야에 온 게 9시는 다 돼서 도착했네. 베트남에서 파타야로. 진짜 빡세게 돌아다니네. 빡세. 지금 빡세게 왔잖아. 몇 시간째야. 파타야 여행자의 거리. <laughs> 어이구, 정신 사나워.
근데 여기 대기하고 있구만.
사고 날까봐. 이렇게 해야지.
일단 경찰 딱 그냥.
파타야 시티
그러니까 조용히 지나고 놀면 괜찮은데, 뭐 사고 나면 다시 대처하려고. 여기가 여행자 거리구만, 완전히야.
Your everyday station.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 봉봉봉봉. 봉봉봉봉.
거기가 바다야.
원래. 응. 조심 조심 조심. 파타야 파타야 파타야. 우와 하하.
호텔 이거. 근데 공부할 때
아, 그걸 찾아온겨?
거기도 있고.
저각이 또 있고, 여기 있어. 좀 더.
해변가예요. 옛날에 우리는 어디를 데리고 간 거야? 해변가가 여기가 바로 이런 데가.
어?
우리는 어디 희한한 데를 갔었어. 이런 데 이런 거 있지도 않았어. 이렇게 해변가가 멋진데. 파타야 해변에 무슨 <laughs> 새들도 많고.
하야, 저기. 저게 나무였던 게 저 누가 저 쇠로 만들어줬나 봐. 그지?
저기서 배 탄 것 같다.
그러겠지.
저 그게 보였었거든. 파타야라고 써있는 게.
그니까 배 타는 데가 저기.
예. 그런 것 같아. 저기 가서 배 탔었던 것 같아.
응.
딴 데가 뭐 어디.
배 타고 또 딴 데 바로 저기 호텔로 갔겠지.
아그,
이제.
아니, 무슨,
그러니까 여기랑 그런 거지.
저거, 여기가 아니라,
응. 다른 데 호텔로 갔겠지.
호텔이 아니야, 저기를. 배 타고서 어떤 비치를 갔다니까.
아, 여기서?
그래요. <laughs>
여기 설마?
모르지. 우리야 모르지만.